드레스룸 토탈케어 네오아미코 드레스케어. 바이러스 살균, 냄새 탈취, 쿨링 제습 3가지를 한 번에.
Audio Jungle.
네오아미코만의 드레스 케어 시스템. 섬유 속 묻어나오는 담배, 땀, 음식 냄새 등을 세계 최초 대우 컴프레셔의 수분 포집 살균 기술을 적용한 이중 살균 구조로 공기 중 바이러스 세균과 오염된 습기를 빨아들여 1차로 공기 중에 수분 속에 붙은 바이러스나 박테리아, 먼지, 습기를 외부로 배출하여 청정한 공기를 제공합니다.
Audio Jungle. Audio Jungle.
1차 살균 탈취 후에 남아있는 나머지 바이러스, 악취 냄새 등을 살균력이 가장 높은 UVC LED와 특허받은 TiO2 광촉매 필터로 대우 컴프레셔의 고유 기술로 만든 초절전형 저소음 컴프레셔와 냉동 사이클 기술력으로 청결하고 쾌적한 공기를 유지합니다.
Audio Jungle. Audio Jungle.
독자적 기술로 개발한 강력한 저온 제습 기술, 월 3,500원의 전기료로 깨끗하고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드립니다.
Audio Jungle. Audio Jungle.
고성능 팬의 강력함과 저온 제습에 의한 공기 순환 능력을 보여줍니다. 청결한 당신의 옷을 위한 깨끗한 선택.
Audio Jungle.
드레스룸 토탈 케어 시스템. 네오아미코 드레스케어.